주택재개발 사업으로 인해 영업장 이전이나 휴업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영업손실보상을 받기 위해서는 특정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최근 개정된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시행령에 따라 보상 대상자 인정 시점이 명확히 규정되었으므로 이에 대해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보상 대상자 인정 시점. 영업손실보상의 대상자는 정비구역 지정을 위한 주민공람 공고일을 기준으로 인정됩니다. 즉, 해당 공고일 이전부터 해당 구역에서 적법하게 영업을 영위하고 있는 자만이 보상 대상자로 인정됩니다. 둘째, 보상 대상 자격 요건. 보상을 받기 위해서는 다음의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적법한 영업활동. 해당 구역에서 정비구역 지정을 위한 주민공람 공고일 이전부터 적법한 장소에서 인정물적 시설을 갖추고 계속적으로 영업을 해온 사업자여야 합니다. 관계 법령에 따른 허가, 영업에 필요한 허가나 인허가 사항이 있는 경우 해당 공고일 이전에 이를 취득하여 적법하게 영업을 영위하고 있어야 합니다. 무허가 건축물에서의 영업. 무허가 건축물 등에서 영업하는 경우라도 정비구역 지정을 위한 주민공람 공고일 1년 이전부터 부가가치세법에 따른 사업자 등록을 하고 영업을 해온 임차인은 보상 대상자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셋째, 보상 내용 및 범위. 2. 영업손실보상은 주로 다음과 같은 항목을 포함합니다. 휴업보상, 영업 중단 기간 동안의 영업이익 손실보전, 이전 비용, 영업장을 이전하는 데 필요한 비용, 시설 이전비, 이전 광고비 등 기타 부대 비용, 이전 과정에서 발생하는 각종 부대 비용. 넷째, 보상 절차 및 시기. 보상 절차는 일반적으로 관리처분 계획 인가 이후에 진행되며 철거 일정에 맞춰 보상금이 지급됩니다. 적절한 보상을 받기 위해서는 사전에 철저한 준비와 정확한 서류 제출이 필요합니다. 마지막, 유비행정사사무소의 지원. 영업손실보상 절차는 복잡하고 준비해야 할 서류가 많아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유비행정사사무소는 이러한 서류 작성부터 제출까지 전 과정을 지원하며 풍부한 경험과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최적의 보상 전략을 수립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상담하세요. 010-7610-1993. 여러분의 정당한 권리를 지켜드리겠습니다.